비움, 침묵으로 기도합니다. 성령의 임재를 구하며 죄를 회개하며 마음속에 복잡한 생각을 다 비우세요. 삼위일체 하나님과 만나는 길이 다시금 열립니다. 채움, 진리와 사랑의 영이신 말씀으로 가득히 채웁니다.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이 왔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무엇보다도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서로 대접하기를 원망 없이 하고 각각 은사를 받은 대로 하나님의 여러 가지 은혜를 맡은 선한 청지기같이 서로 봉사하라. 만일 누가 말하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 것 같이 하고 누가 봉사하려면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는 것 같이 하라. 이는 범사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니 그에게 영광과 권능이 세세에 무궁하도록 있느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다시 오시는 날은 언제 올까요? 우리는 그때를 마지막 때 또는 재림의 때라고 말합니다. 한국 기독교계에 과거 재림의 때가 얼마 남지 않았다는 임박한 종말 사상이 유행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런 풍조의 폐단으로 다미 선교회와 같은 사이비 종교가 등장하기도 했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본 말씀에 보면 베드로 또한 마지막 때가 얼마 남지 않았다고 이야기합니다. 실제로 예수님을 보았고 동거동락했던 베드로에게 하늘로 올라가신 예수님께서 곧 오신다는 사실은 이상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예수님께서 금방 다시 오실 거라고 예상했습니다. 그는 정말 예수님이 금방 오실 줄 알았습니다.
물론 그 예수님이 지금까지 오시진 않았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해야 할 것은 예수님께서 언제 다시 이 땅에 오시는가 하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베드로가 지금 어떠한 상황에서 오늘 본문의 이야기를 하고 있느냐가 중요합니다. 베드로는 자신의 이야기에 굉장히 힘을 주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즉, 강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무엇을 보면 그것을 알 수 있을까요? 바로 마지막 때가 임박했다는 것을 인지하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마지막 때가 가까이 왔다고 생각한 베드로는 아무 이야기나 할 수 없었습니다. 어쩌면 자신의 인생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을 이야기했을 것입니다. 어쩌면 예수님에게 배운 가장 중요한 진리와 그 가치를 전해야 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베드로는 지금 마지막 때가 가까이 왔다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만약 여러분이 마지막 때가 가까운 상황에서 여러분들의 자녀에게 또는 여러분들의 친한 지인들에게 어떠한 교훈과 메시지를 남긴다고 했을 때 우리는 그때 심각하게 고민할 것입니다. 어떻게 하면 더 중요한 이야기를 할 수 있을까? 내 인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가치는 무엇이었을까? 그것을 전달하려고 고민하고 또 고민했을 것입니다. 이것은 마치 우리 일상생활에서 얼마 남지 않은 시험 기간 중 자신이 생각하는 가장 중요한 과목을 공부하는 학생의 심정과도 조금은 비슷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과연 이런 상황에서 베드로가 전한 이야기는 무엇이었을까요? 그것을 한 문장으로 이야기하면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베드로가 말한 이것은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열처녀 비유를 생각나게 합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에게 들었던 교훈을 떠올리며 아마도 이 이야기를 했을 것입니다. 그때 들었던 비유 이야기의 핵심을 이야기합니다. 쉽게 말해 깨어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마지막 때를 기다리는 성도의 첫 번째 자세는 바로 깨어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깨어 기도하라고 말하면서 더 중요한 이야기를 꺼내기 시작합니다. 베드로는 그 다음의 이야기를 무엇보다도 라는 말과 함께 강조합니다. 깨어 기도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게 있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마지막 때를 사는 성도에게 깨어 기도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게 있을까요?
마지막 때가 가까이 왔다는 것을 인지하고 알고 있다면 모두 깨어서 외쳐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를 위해 또는 나의 가족을 위해, 나의 직장을 위해 깨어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또한 거짓과 진리를 분별하며 기도로 깨어 있어야 할 것입니다. 이것이 진짜 재림을 마주하는 성도의 자세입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다고 말합니다. 깨어 기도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무엇일까? 8절을 읽어보겠습니다. 무엇보다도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아멘. 여러분, 깨어 기도하는 것 물론 중요합니다. 하나님과의 온전한 관계를 유지하며 재림의 때를 기다리는 것, 누가 뭐라고 해도 성도의 중요한 자세입니다. 그런데 그것보다 조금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모든 것 위에, 무엇보다도 위에 있는 것은 바로 공동체 안에서 서로 사랑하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말하겠습니다. 모든 것 위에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바로 공동체 안에서 서로 사랑하는 것입니다. 베드로가 생각할 때 마지막 때 예수님께서 다시 이 땅에 오시기 전까지 우리가 해야 하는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서로 사랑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베드로는 왜 이것을 가장 중요하다고 말하고 있을까요? 그 많은 것 중에, 그 많은 교훈 중에 사랑이 중요하다고, 사랑이 가장 중요하다고 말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답은 8절에 있습니다. 한글 성경에는 빠져 있지만 서로 사랑할지니 중간에 접속사가 빠져 있습니다. 바로 왜냐하면이라는 접속사입니다. 서로 사랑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이유는 왜냐하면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베드로에게 있어서 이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허다한 죄를 덮는 하나님의 사랑은 베드로를 변화시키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도 모두 다들 잘 아실 것입니다. 예수님을 거절하고 다시 옛사람의 모습으로 삶의 자리로 돌아간 베드로의 축 처진 그 어깨의 모습을 말입니다. 베드로는 예수님께서 죽으신 다음 좌절하여 다시금 일상생활로 돌아갔습니다. 그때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찾아가십니다. 그리고는 그때 나눴던 이야기가 혹시 무엇인지 아십니까? 바로 사랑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그때 대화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요한복음 21장 15절에서 17절입니다.
그들이 조반 목은 후에 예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하시니 이르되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이르시되 내 어린 양을 먹이라 하시고 또 두 번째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이르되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이르시되 내 양을 치라 하시고 세 번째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주께서 세 번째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심으로 베드로가 근심하여 이르되 주님, 모든 것을 아시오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양을 먹이라. 아멘. 여러분, 베드로는 그때 나눴던 예수님과의 이 사랑에 관한 그 이야기를 통해서 사랑이 무엇인지 누구보다도 확실히 알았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베드로의 인생에서 사랑은 가장 중요한 가치였을 것입니다. 자신의 허물과 자신의 아픔과 자신의 그런 치욕적인 부분들을 덮어주었던 예수님의 그 사랑이 베드로의 인생에서는 가장 중요한 가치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정말로 그 이후로 하나님이 맡기신 양을 먹이고 기르고 가르치는데 일생을 바쳤습니다. 그런 베드로의 고백을 10절에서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각각 은사를 받은 대로 하나님의 여러 가지 은혜를 맡은 선한 청지기 같이 서로 봉사하라. 아멘. 여러분, 베드로의 삶은 사랑을 실천하는 선한 청지기였습니다. 예수님께서 맡기신 양을 잘 돌보는 사랑의 선한 청지기였습니다. 여러분, 베드로가 마지막 때가 가까이 왔다고 생각할 무렵 성도들에게 전한 이야기는 바로 서로 사랑하라는 이야기였습니다. 여러분, 지금 세상을 보면 사랑하기가 정말 힘든 세상입니다. 세상은 코로나로 인해 혼란에 빠져 있습니다. 사랑할 여유가 그리고 사랑할 이유조차 찾기 정말 힘든 시대입니다. 여러분, 어쩌면 마지막 때의 모습이 이렇진 않을까 조심스럽게 생각해 봅니다. 사랑하기 힘들어지고 사랑이 사라지고 혼돈의 세계에 빠지는 그러한 모습 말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그때 우리 그리스도인이 보여주어야 할 것은 바로 사랑입니다. 사랑을 찾기 힘든 요즘 서로 사랑하며 이 힘든 시기를 보내야 합니다. 그리고 누구보다도 그 사랑을 실천할 때 우리 그리스도인이 세상 가운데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을 것입니다. 바라기는 누구보다도 철저히 개인의 위생을 지켜주시고 코로나로 힘든 사람을 위로하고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바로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베드로가 전한 메시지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오늘을 사는 우리 그리스도인의 사명인 줄 믿습니다. 끝으로 이 힘든 시기에 여러분에게 한 분을 소개시켜 드리면서 말씀을 마치고 싶습니다. 이분은 20대 후반 어떠한 사고로 인해 전신마비 판정을 받은 사람입니다. 그리고 삶의 의미를 다시 찾아 새로운 삶의 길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이분의 삶의 모습을 보면서 오늘 하루 사랑하기 힘든 이 하루에 사랑을 실천할 수 있는 마음이 조금이라도 다시 일어날 수 있기를 소망해 봅니다. 이분이 출연한 간단한 간증 영상을 끝으로 오늘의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위라클 채널 운영하고 있는 박위라고 합니다. 제가 약 5년 전에 굉장히 취업난이 어려운 시기에 회사에 취직을 하게 됩니다. 그때 저는 제 인생이 완전히 다 풀렸다고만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일주일 동안 일한 저에게 항상 주말에 세상적인 쾌락으로 저에게 보상을 주었어요. 술을 마시고 클럽도 가고. 제가 6개월 동안 인턴 생활을 하고 정직원 전환이 되었거든요. 갑자기 이제 정직원이 되니까 너무 기뻤어요. 그래서 친구들과 또 축하 파티를 열게 됩니다. 그날 제가 술을 마시고 필름이 끊기게 됩니다. 딱 눈을 떴는데요, 천장이 하얀 거예요. 중환자실이었어요. 제 몸이 보이는데 아무것도 안 느껴지고 움직일 수가 없는 거예요. 낙상사고로 인해서 목이 완전히 부러졌어요. 그래서 척수신경이 완전히 손상이 됩니다. 제 목을 수술하신 선생님께서 저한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앞으로 영원히 걷지도 못하고 손가락도 쓸 수 없을 겁니다. 그렇게 저는 전신마비가 하루아침에 되었습니다. 저는 제 자유의지로 술을 마시고 다쳤습니다. 그래서 저는 한 번도 하나님을 원망해 본 적이 없었어요. 그런데 제가 장애를 갖고 살아가면서 세상에 너무 힘든 사람들을 많이 봤습니다. 하나님은 공평하다고 하는데 제 눈에는 세상에 하나도 공평하지 않은 거예요. 자기 의지랑 상관없이 태어날 때부터 장애가 있고 또 수많은 요인으로 인해서 고통받는 사람들, 전 하나님께 따졌습니다. 왜 그 사람들 그렇게 내버려 놓으시는 거예요? 아니, 공평하신 하나님이시라는데 그 사람들 어떻게 해요? 그 질문을 한 걸 까먹고 살다가 한 3일이 지났어요. 화장실에 있는데 갑자기 마음으로 딱 떠오르는 거예요. 위야, 너가 가서 그 사람들 사랑하면 되잖아. 충격이었습니다. 반문할 수가 없는 거예요. 저는 여태까지 사랑해야 될 대상은 내 가족, 내 친구, 주변인들이라고 생각했어요. 근데 하나님은 내 주변인들을 넘어서 너가 생각하는 그 사회적 약자들, 네가 가서 사랑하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저한테 사랑에 대한 원리를 깨닫게 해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지금 사실 돈이면 다 되는 자본주의 사회에서 살고 있죠. 그런데 여러분, 사랑은 돈이 없어도 줄 수 있습니다. 다리를 쓸 수 없고 손가락이 완전하지 않는 저도 당신을 사랑하기로 마음을 먹으면 사랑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사랑하기로 마음을 먹으면 사랑할 수 있더라고요. 저는 그게 너무 충격적이었어요. 세상의 가치가 수반되지 않더라고요. 그게 하나님의 사랑이었습니다. 저는 다치기 전에는 별로 감사하면서 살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전신마비가 되고 걸을 수 없게 되고 내 손으로 밥 먹을 수 없게 돼 보니까요, 예전에 내가 당연하다고 생각했던 그 일상들이 너무나 감사한 삶이더라고요. 지금 여러분의 삶 속에서 지금 이 숨 쉴 수 있는 상황, 걷고 손으로 밥 먹고 지금 이 시간들이 기적의 시간이라는 것을 여러분들께서 꼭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